안녕하십니까, 소리곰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제가 가지고 있는 엠 원 십삼 인치 맥북을 가지고 어디서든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지 시도해봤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의 공원이고요. 웹캠은 엠 원 맥북 자체 웹캠입니다. 칠이공 피를 지원하는데 차후에 해상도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 마이크는 맥북 자체 마이크입니다. 여기는 환경소음, 차소음, 그리고 새들도 가끔 지나가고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소음 억제 프로그램을 써서 좀 지우긴 할 겁니다. 아울러서 바람이 불 때 그 소음도 한번 어떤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촬영이 끝나면 바로 이 자리에서 맥북으로 편집까지 할 겁니다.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요 내용은 이제 서두고요. 컨텐츠를 위해서 부주제를 말씀드리자면 믹서를 배울 것인가, 믹싱을 배울 것인가. 예전에 비슷한 얘기들 많이 했죠. 진짜 오랜만에 Y사의 Q 모모 믹서를 만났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B사의 믹서들을 잘 만지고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소리곰을 불러주시는 교회나 단체들이 모두 B사 믹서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그래도 저는 가서 좋은 소리가 났다는 피드백을 받을 정도로 믹싱을 해드립니다. 생소한 믹서인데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우리 믹서라는 기계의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마이크에서 마이크 선을 빼서 믹서의 입력 단자에 넣습니다. 그리고 gain으로 증폭을 하죠. 그 다음에 게이트나 뭐 여러 가지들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큐로 저음, 중음, 고음을 만지고, 그 다음에 뭐 요즘엔 저렴한 아날로그 제품들도 컴프레서가 있죠. 컴프라는 것으로 또 소리를 조정합니다. 그리고서 좌우 패닝, 그 다음에 볼륨을 조절하는 fader, 중간에 뮤트 버튼도 있고요. 그래서 메인 스피커로 소리가 나가게 됩니다. 오만 원짜리 믹서에서부터 몇억 원짜리 디지털 믹서까지 이 구조는 동일합니다. 어느 믹서를 만나든 간에 기본 개념만 알고 그 기능을 찾아갈 수만 있다면 좋은 소리를 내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갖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믹싱의 영역입니다. 음, 바람이 많이 좀 불어서 초보자들에게는 어떻게 운용하는지, 문제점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정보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꼭 특정 제품을 뭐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커뮤니티라든지 제품에 대한 정보가 많은, 그리고 업체나 수입사에서 대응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종 말씀드리는 거지만 믹서의 모든 기능을 한 번에 다 알려고 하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내가 아날로그 믹서에 써왔던 기능들, 이큐, panning, gain, fader, 그 정도만 알고 있어도 기본 믹싱은 가능합니다. 결론은 믹서의 기능은 내가 필요한 것부터 배우기 시작하고 믹싱을 배우는데도 시간을 할애해 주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소리곰이었습니다. 촬영은 팔 분 사십 초 했는데요. 요거 지금 바람이 불어서 제가 뭐 멈춰 있고 뭐 그러냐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도 좀 바람이 불긴 하는데 이 바람 소리도 어떻게 나는지 한번 감안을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편집이 얼마나 걸렸는지는 나중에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저는 작업실에서 프리미어를 쓰고 있고요.
맥북에서는 다빈치 리졸브 무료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맥에서 다빈치 리졸브가 윈도우 고사양에서 프리미어 쓰는 것보다 더 유연하게 작동하고 좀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중간에 뜨끄뜨 끊기는 부분이 바로 편집점이에요. 영상 편집 완료된 시간은 여기에 자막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아, 그리고 소음 억제 프로그램은 클리어라는 플러그인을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큐와 limiter를 써서 제가 말하는 스피치 레벨을 체크할 예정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관련된 내용 피드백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리곰이었습니다.